영업용 번호판은 그 화물차 그리고 택시 같이 우리가 상업용으로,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착해야 되는 노란색 번호판입니다. 그래서 노란색 넘버가 아니라 흰색 넘버로 돈을 번다. 그러니까 영리행위를 하시다가 적발되면은 징역 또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점, 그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신규 번호판을 내가 노란색으로 받아서 하면 되지 않아요? 근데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기존에 이미 발급돼 있던 노란색 번호판을 매매 또는 임대로 사용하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영업용 번호판은 톤수, 소형, 중형, 대형에 따라 좀 나눠지고요. 차량에 맞는 번호판을 부착하셔야 된다는 거. 쉽게 말해서 화물차를 갖고 돈을 벌 거야 라고 하시면은 이 화물 운송 허가증을 매매한다고 보셔야 돼요. 자, 번호판이라고 안 했습니다. 화물 운송 허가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럼 왜 화물 운송 허가증의 가격이 측정되는지가 조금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어디서 뭐 영업용 번호판 매매하려고 그러면 뭐 얼마다, 임대하려고 하면 얼마다, 뒤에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 그게 왜 생겼는지 간단합니다. 이 화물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기존에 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속 신규로 기사님들이 들어오시면 이 영업권을 조금 침해받는다 생각해서 그 권리를 좀 보장해 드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것을 좀 제한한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너무 많은 화물 기사님들이 생길 것 같아서, 그리고 또는 기존의 기사님들의 영업권을 보장해 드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조금 제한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과 사람 간에 매매하거나 임대를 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 프리미엄이라는 게 발생하고, 이게 번호판 프리미엄 또는 번호판 가격이라고도 얘기하죠. 자, 그럼 번호판을 왜 달아야 하는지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영업용 번호판을 부착하고 운송사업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됩니다. 내가 자가용이나 그냥 업무용 차량 흰 넘버로 하는 거는 불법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반드시 영업용 넘버, 노란색 넘버를 붙여야 됩니까? 예, 아바사자 넘버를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